자, 오늘의 주제는 회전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입니다. 자, x, y를 세타도만큼 평행이동한 거를 이거를 그리고 여기 x, y가 있으면 이 각도를 알파도라고 할게요. 그러면 여긴 이 x, y를 알파니까 x는 r 코사인 알파, y는 r 코사인 r 사인 알파인데 x prime은 자, 여기서 이제 x 이거는 x prime은 각도 때문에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합공식 써서 풀어냈는데 여기서 이게 x랑 같고 이게 y랑 같으니까 최종적으로 이렇게 되고 이 y prime도 이 사인으로 바꾸기만 한 거니까 사인 합공식 써서 이제 이런 식으로 나와서 요게 x고 요게 y라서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